첫 번째 문장부터 보면은 Teo's family moved into a new house and his mom bought four indoor plants for their house 라고 나와 있는데요. 테오의 가족이 move into가 어디로 이사 가다죠. 그래서 테오의 가족이 이사를 갔대요. 새로운 집으로. 그리고 그의 엄마가 샀대요. 뭐를 샀냐면 네 개의, 우리 아웃도어는 우리 뭐 등산 갈 때 아웃도어 용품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indoor는 실내의라는 형용사거든요. 그래서 실내의 식물을 샀습니다. 그들의 집을 위해서, 그들의 집에 놓을 네 개의 실내 식물을 샀다는 거겠죠. 그 다음에 she put all the plants together in the living room for a while. 그래서 그녀, 그녀가 엄마가 put은 놓다고 여기 뒤에 together가 있기 때문에 함께 한데 모아놓다라고 해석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엄마가 그 모든 식물을 한데 모아놓았대요. In the living room. 거실에다가. 그 다음에 for a while은 그냥 통째로 외워두세요. 얘는 잠시 동안이라는 뜻이거든요. 우리 뭐뭐 동안을 뜻을 가진 단어가 두 가지가 있는데 일단 여기 나온 for, 그 다음에 during 이 두 가지가 있어요. 근데 언제 for를 쓰고 언제 during을 쓰냐면은 for 뒤에는 숫자로 표현할 수 있는 말이 나올 때 쓰는 거고요. during은 뒤에 숫자로 표현할 수 없는 오직 문자로만 표현이 가능한 어, 단어가 나올 때 쓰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 뭐 three hours 라고 하고 싶다. 세 시간 동안이라고 하고 싶다. 그럼 여기 three는 삼이라는 숫자로 표현이 가능, 가능하기 때문에 for three hours라고 하시는 거고, 예를 들어서 뭐 holiday. holiday는 숫자로 표현할 수가 없는 단어이죠. 그렇기 때문에 during holiday, during the holiday 라고 해주셔야 돼요. 근데 여기 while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 규칙에 따르면은 뭐 물론 문자로만 표현되는 그런 단어이기는 하지만 어쨌든 간에 얘는 그냥 숙어처럼 외워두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for a while은 잠시 동안입니다. 그 다음 문장 넘어갈게요.